할렐루야. 보고 싶은 사랑선교교회 이기주 담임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간다 이상철 선교사입니다. 사랑의 양식 나누기 헌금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하루 한 끼씩 먹기 힘든 코티도 지혜 부족에 귀한 양식을 4톤이나 가지고 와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샬롬 샬롬 샬롬.
너무 감사드리고 계속적으로 기도와 관심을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내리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 사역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다들 몸 조심하시고 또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주 안에서 사랑하며 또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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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감사합니다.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마라. 샬롬.